오늘 네일샵 같이 와줘서 고마워.
괜찮아. 나도 할 겸 온 거니까. 이렇게 비싼 커피까지 괜히 돈 쓰게 했다.
아, 이건 네일 선생님 드리려고 산 거야.
친구의 말에 이해가 되지 않는 현정.
우리는 그냥 시술 받는 건데 굳이 이런 걸?
너 몰라서 그래. 여기 완전 유명하고 예약도 어렵거든. 처음 오는 날엔 무조건 잘 보여야 좋은 거야.
다음 분 오세요.
오늘 잘 부탁드려요. 커피 드세요.
네일샵의 직원들은 거만하기 짝이 없는데
혹시 찾으시는 선생님 있으세요?
없어요. 그냥 해주세요.
네, 앉으세요.
저 이거 하고 싶어요.
손톱 연장은 5만 원이에요. 기존 네일 제거 비용은 3,000원 추가고요.
이게 그렇게 비싸요?
현정이 비싸다고 하자 모두 차가운 시선으로 바라보고
왔으니까 그냥 해주세요.
그렇게 시술이 끝났는데
다 됐습니다. 총 33만 원이요.
네? 아니 5만 원이라면서요?
그건 연장 팁 가격이고요. 젤은 베이스, 컬러, top까지 해서 7만 원. 여기에 아트 비용 15만 원, 제거 3만 원이요.
아니 제거 3천 원이라고 했잖아요?
손가락 하나당 3,000원이요. 그리고 서비스비 3만 원 추가요.
서비스 추가 비용이요?
말 끊지 말고 좀 들어요.
옆에서 예상보다 높은 비용을 들은 친구는 몰래 자신의 통장 잔고를 확인해보는데
계속하세요.
제가 우리 샵에서 서비스비 가장 비싼 디자이너거든요. 당연히 가격도 높죠. 총 33만 원 결제하세요.
당신이 가장 비싼 디자이너라고요? 근데 손톱 해놓은 수준이 이것밖에 안 되나요?
뭐라고요? 그건 당신 손이 못생겼으니까 그렇지.
현정아, 그만해. 그냥 돈 내면 되지 뭐. 그 정도 못 낼 정도는 아니잖아.
난 못 내겠거든.
끝났어요. 42만 원 결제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너 진짜 그 돈을 다 내게? 가격 완전 말도 안 되는데. 그리고 사진이랑 완전 똑같지도 않잖아.
친구는 직원들의 눈치를 보고
이 정도면 괜찮지 뭐.
괜찮다고? 우리 월급 얼마나 된다고 네일 한 번에 이 큰 돈을 쓰라고?
제발 창피하게 왜 그래.
손님, 친구분은 참 착하시네요. 둘이 어떻게 친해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눌러서 10,000원짜리 주문만 하면 리뷰 남길 수 있어요.
하, 너희 가게 리뷰 도와주는 것도 손님이 돈 내서 하라고? 진짜 대단하네.
현정아, 빨리 돈 주고 가자.
안 줘.
뭐라고요? 지금 공짜로 하겠다는 거예요?
왜 소리를 질러요? 소비자는 가격을 알 권리가 있어요. 미리 알려줬어야죠.
손님이 먼저 안 물어봤잖아요? 그리고 이건 우리 가게 공식 가격이에요. 어쩔 건데요?
나 신고할 건데요.
신고, 그래서 어쩌라고.
벌금 나오고 가게 망할 수도 있죠.
아, 저기 잠깐만요. 말로 합시다. 53,000원만 주세요.
이게 정말 가능하다고?
현정이 신고를 한다고 하자 처음 말한 금액만 내라고 말하는 직원.
진짜 그럴 것이지.
현정아, 나 돈 좀 빌려줘. 이번 달 월세 낼 돈도 없어.
친구의 말에 현정은 기가 막히고
앞으로 아는 척도 하지 마.
허세만 부리려던 친구가 정신 차리길 바라신다면 댓글에 호구라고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